삼손 강해 시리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삼손의 어머니, 사무엘의 어머니를 란 제목으로 사사기 13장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사사기 13장 5절에서부터 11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삼손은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첫 시작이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블레셋과의 치열한 싸움은 구원의 시작인 삼손으로부터 사무엘을 걸쳐 40년 동안 지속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하자 블레셋에게 40년간 파셨다고 사사기 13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40년이 삼손을 통해 구원하기로 시작할 때인지 아니면 블레셋과 미스바의 전쟁하여 처음으로 승리한 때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자, 사무엘상을 보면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회개 집회를 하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때 처음으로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이기게 됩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영향력에서 많은 부분 회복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스라엘은 블레셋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사울과 다윗이 블레셋과 많은 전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결국 블레셋이 이스라엘 경내에서 완전히 몰아내는 때는 다윗 왕이 블레셋의 메덱 암마를 치고 난 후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이 사건은 사무엘하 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으로부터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시작하는 첫 걸음이라고 먼저 알려주신 겁니다. 삼손이 해야 할 중요한 역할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처럼 되어가는 상황 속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을 분리시키고 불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마치 삼손은 암덩이와 건강한 세포를 구별하는 날카로운 수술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삼손 시리즈를 강해하면서 좀 더 세밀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임 중에 있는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갑자기 나타나셔서 아들을 곧 낳게 되는데 이 아이를 평생의 나실인으로 살게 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성경에서 불임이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를 낳게 된 사건이 몇 차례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사라와 리브가와 한나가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도 삼손의 어머니가 불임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을 낳게 됩니다. 사사기 시대를 배경으로 불임 중에 자녀를 얻은 두 여인으로는 삼손과 사무엘의 어머니가 있습니다. 삼손에 대한 강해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은 이 두 어머니에 대해서 좀 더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과 사무엘은 사사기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성경 인물입니다. 물론 사무엘은 사사시대를 끝내고 이스라엘의 왕정을 시작하게 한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삼손과 사무엘은 사사시대를 살았으며 블레셋이라는 공통의 적을 상대로 싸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또한 두 사람의 어머니는 불임이었다 자녀를 얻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삼손의 어머니와 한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로 서원하며 하나님께 자녀를 구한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반면에 삼손의 어머니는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단지 남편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기 위해 기도하는 장면만 나옵니다. 한나와 마노아의 아내를 한번 비교해 볼 때 누가 더 큰 체험을 하였느냐를 가지고 비교해 보면 마노아의 아내가 굉장히 큰 체험을 했습니다. 한나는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본 일이 없습니다. 단지 브닌나의 핍박으로 인해 고통을 받았고 자식을 소원하는 간절한 마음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실로에 있는 성막 앞에서 하나님께 자식을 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어떤 음성도 혹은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계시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나에게 주어진 기도의 응답은 단지 악한 엘리 제사장의 성의 없는 답변뿐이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성막 앞에서 기도할 때 이 모습을 술에 취해 있는 줄 알고 호통을 쳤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기도하는 것인 줄 이젠 알고 자기가 오해한 것에 미안한 마음으로 했던 말이 하나님께서 너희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이 말이 한나에게 응답으로 주어진 전부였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무엇을 위해 이렇게 슬피 울며 간구했는지 묻지도 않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신의 실수에 대해 미안한 마음으로 한나에게 립서비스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성의 없게 말한 겁니다. 엘리 제사장이 진심으로 한나의 기도에 관심이 있었다면 무엇을 위해 기도했는지 분명히 물었을 것이고 아들이 태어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치겠다는 이 한나의 서원 기도에 대해서 아마 자기의 의견을 말했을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상에는 전혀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이 무책임하고 악한 엘리 제사장의 말에 한나는 아멘으로 받고 순종합니다.
한나는 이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고 결국 자녀를 낳았을 때 어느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음에도 자기가 입으로 서원한 대로 사무엘을 성막에 바치게 됩니다. 한나의 서원 기도는 엘리 제사장조차도 모르는 내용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한나만 아는 내용입니다. 한나는 영적으로 큰 체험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한나가 불임 중에 자식을 낳게 되는 놀라운 체험을 하였지만 이것은 마노아의 아내가 계시적으로 체험하는 측면에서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한나에 비하면 마노아의 아내는 자녀에 대해서 바라거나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자가 일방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드온 이후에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이 여호와의 사자가 지금 불임 중에 있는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난 겁니다. 이 체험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마노아의 아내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사기 13장 6절입니다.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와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마노아의 아내는 놀라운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체험을 남편 마노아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마노아의 아내는 어떤 신앙적으로 의미 있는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반면 한나는 남편 엘가나에게 보고하는 수준 그 이상의 열심을 보입니다. 자, 율법에서는 여자가 서원을 이루는 과정 중에 아버지나 혹은 남편의 허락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도 자기 남편 엘가나의 허락을 받고 사무엘을 하나님의 성막에 있는 실로에 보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삼손의 어머니는 이 일을 마노아에게 보고한 후에 신앙적으로 의미 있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단지 마노아가 다시 이 일을 확인하기 위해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전부입니다. 마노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사자가 밭에 앉아있는 마노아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났고 이 일을 남편에게 알립니다. 반면 한나는 서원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무엘을 젖을 떼고 난 후 실로의 성막으로 보내기까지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열심을 그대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엘가나와 적극적으로 의논합니다. 남편의 허락이 떨어지자 하얀 세마포 옷을 지어서 사무엘을 입히고 실로로 보냅니다. 삼손의 어머니는 하나님의 놀라운 체험을 경험하지만 수동적이고 보고자 역할을 할 뿐 신앙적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한나는 자기 아들 사무엘이 얼마나 큰 선지자가 될 것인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계시도 받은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불임이었던 자기에게 자녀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였고 하나님의 아무런 말씀이 없을지라도 참된 순종으로 최선을 다해 자신의 서원을 이행합니다.
한나는 어린 사무엘을 실로에 바쳐서 자기의 소원을 갚지만 삼손의 부모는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놀라운 체험을 하였음에도 망나니처럼 세상으로 나아가는 삼손을 신앙적으로 교육하지 못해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놀라운 체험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헌신이 더 견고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큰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성도가 성숙되어가는 과정은 신비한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믿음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것을 보았고 체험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삶을 들여다보면 가정이나 교회나 아무 결실을 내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신앙적으로 큰 체험을 경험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성도는 더 많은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한나는 자기 아들 사무엘이 앞으로 무엇을 할지 모릅니다. 오히려 한나는 성막에 바쳐진 이 귀한 아들이 부모 없이 어떤 삶을 보내야 할지 굉장히 두렵고 떨렸을 겁니다. 한나는 하나님의 확실한 계시를 삼손의 부모처럼 받지 않았습니다. 자녀의 미래 자체가 불확실합니다. 그럼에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심지어 불임 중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며 자신의 소원을 믿음으로 갚아나갑니다. 사무엘상 2장에는 한나의 기도를 특별히 기록으로 남겨두었습니다. 반면 삼손의 어머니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크게 쓰실 것을 확실히 체험을 통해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임 중에 얻은 자녀를 사랑해서 작은 태양이란 뜻으로 삼손이라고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와 소망과 확신은 있었지만 하나님께 의미 있는 감사와 찬양과 예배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삼손을 나실인으로 살도록 교육할 책임이 있었음에도 이 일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에 있어서 놀라운 체험과 간증할 만한 경험이 있건 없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다면 최선을 다해 순종하며 순수하게 믿음을 지켜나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누가 더 큰 체험을 경험하느냐 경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성령을 통해 받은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경주입니다. 두 사람의 어머니의 이 신앙적인 차이가 사무엘과 삼손의 삶에 분명 영향을 주었을 겁니다. 삼손은 분명 사무엘보다 더 좋은 환경, 더 많은 은사가 있었습니다. 단지 말씀에 있어서 사무엘이 좀 더 삼손보다 더 많이 알았고 더 믿었습니다. 삼손과 사무엘 중 겉으로 볼 때 블레셋 군대와 잘 싸울 것 같은 사람은 삼손입니다. 그러나 블레셋을 압도적으로 이긴 하나님의 사람은 사무엘입니다. 심지어 사무엘은 이스라엘 사람들로 미스바에 모여 회개하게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영적으로 성숙시켰고 능력 있는 기도로 블레셋을 제압한 하나님의 사람은 힘센 삼손이 아니라 말씀의 사람 사무엘입니다. 이 놀라운 차이가 과연 은사와 체험에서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 것인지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그리고 순수하게 믿음으로 따랐다면 이 선한 영향력이 자녀들에게 거룩한 인상으로 남겨지게 될 겁니다. 순종의 어머니 한나처럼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남기는 축복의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